일단 좀, 우리, 영희파파님이 간만에 대법을 맡겨주셨는데 180장이라서
また悪い夢か。
일단 커넥터 좀 구경합시다. 와, 이 잠깐만. 저기 파파님, 저 죄송한데 지금 어제 오픈했는데 이게 지금 레벨이 이게 이 빵 수급이 이렇게 어려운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이게? 도대체 뭐지? 혹시 지금 근무 중이신 게 지금 창류에서 근무하시는 거 아닌가요? 창류 코리아에서? 이게 <laughs> 지금 대법이 아니라 뽑을 게 없는 수준인데요, 이거 지금? <laughs> 지금 뽑을 게 없잖아요. 아니, 못 뽑으시려고 좋은 거 다 했구만. 아하. 에피를 뽑고 싶다고요? 다 뽑자고? 에피가 참
村正の刃は、ひとたび鞘を払えば必 ずや血を縫うと言われています。
자신의 치명타 피해 55% 증가, 모든 적의 무적 및 보호막 효과를 강탈.
だ から勝手 に刀 を抜いてはいけないと言ったんです。ほら、絆創 膏。
나의 피로 너의 혼을, 잠깐 뽑기 전에 카스미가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얘가 잠깐만 한 번만 써볼게요. 나의 피로 너의 혼을 삼키리라. 가로열의 모든 적에게 공격력 피해, 공격 시 자신의 HP를 40, 치명타율, HP를 40% 소모해서 치명타율을 증가시킨다고? 약간 엄청난, 네, 암살자네요. 이게 그렇게 좋다고? 왜 좋은 거지? 잠깐만 한번 써볼게요. 스토리 어디까지 미신 거야 도대체? 야, 몇 장이야 지금? 11장? 네, 여기 아마 여기 어려워서 막히신 것 같은데 아마, 아, <laughs> 야, <laughs> 여러분, 예, 어제 나온 게임입니다. 전 이거에 거의 반의 반토막이에요. <laughs> 아마, 예, 깨진 못할 거 같고 중간에 하다가 나가질 거예요. 못 깨서. 한번 카스미가 어떤 친구인지 한번 봅시다.
す べては私の手の中。
예, 어쨌든 뽑아봐요. 느낌만 보면 되니까.
我が血を対象に。
負傷三千、我を守護せよ。
잠깐만.
からは。
よく見ときなさい。
잠깐만. 잠깐만. 뭐지?
よく見ときなさい。
사기라고 했는데 왜 그러지?
よく見ときなさい。
여기가 어려운 건가?
よく見とき なさい。
내가 못 쓰고 있는 건가? 왜 나오자마자 죽었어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한 번 했다가, 그러네. 체력 반환이 되네요. 체력 반환이, 100%는 안 되는 것 같고, 하나가 깎이네. 그래도 한 번만 더 다시 해볼게요.
성급이 높아야 돼요? 패시브가 좋다고요? 예, 한 번만 다시 해본 다음에 패시브를 좀 읽어볼게요. 앞에서
よく見とき なさい。
키리아가 한번 버텨주고
よく見ときなさい。
분노를 좀 깎아주고.
我を守護せよ。
야, 여기 이런 게 나오네.
よく見ときなさい。
이거 충분히 깰 것 같은데? 카스미 써봐야 되는데? 카스미가 뒤에가 있네?
高間の採決を受け な。
야, 근데 너무
高間の採決を受けな。高間の採決を受けな。
파파님 계정이 너무 호화로워가지고
我は世界なり。すべての罪を貫く。
힐.
負傷三千。我を守護せよ。一緒に歌いましょう。私の天使。
아, 어렵다.
やあ、裁きを受けるがいい。キャロルの実力を見せてやる。
근데 재밌네요.
キャロルの実力を見せてやる。
뭔가 재밌네.
我は世界なり。
재밌는데 어렵다.
負傷三千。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守護せよ。すべての罪を貫く。
초반에 말렸나봐요. 그리고 리더 스킬도 이런 거 써야 되는데 제가 이걸 안 써봐가지고.
我は世界なり。
아무튼 예, 재밌네. 레벨 높으니까 더 재밌네.
負傷三千。
야, 재밌네요.
我を守護せよ。
쪼렙 치고받고 하는 것보다 고렙 되니까 확실히 재밌는데요? 엄청? 네, 잠깐, 네, 카스미 보려다가 잠깐 한번 써봤어요. 체력 1 죄송합니다. 네, 제가 잘 뽑아드릴게요. 재밌네. 근데 어렵다. 근데 하루 만에 이게 <laughs> 랭킹 1등이신가? 아무튼 카스미를 써보려고 했는데
村正の刃は、ひとたび鞘を払えば必ずや血を見ると言われています。
등장 시 자신의 치명타 피해 50% 증가.
だから勝 手に刀を抜いてはいけないと言ったんです。
모든 적의 무적 및 보호막 효과 강탈.
ほら、絆創膏。
요게 좋은가 보다. 치피 올라가는 것도 좋고 무적 및 보호막 효과 강탈 요게 좋은가 봐요. 약간 전략적으로 요거랑 요거 굉장히 약간 좀 고난이도 컨텐츠용인 것 같습니다.
お呼びで すか？
그냥 쪼렙 때는 그냥 단체 공격해가지고 적당히 때리는 게 좋은데 나중에는 요런 친구들이 활약을 하나봐요.
자고 <laughs> 일어나니 밀렸다고요?
お様、お元太陽が見えない曇天の下では、妖刀の呪いが騒ぎます。
자, 잠깐만.
心を落ち着かせねばなりません。
자고 일어나니 밀렸어요?
少々お付き合いいただけますか、殿下。
훌륭하십니다. 우리, 예, 한국의 미래는 밝아요. 아주 아주 훌륭하십니다.